안녕하세요. 7359번째 바베큐만 먹고 사는 남자 바베큐맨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바베큐는 바로 통양갈비입니다. 제가 구매한 이 통양갈비는 마블플러스라는 사이트에서 1.2kg 35,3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양갈비는 어깨 쪽 갈비 shoulder rack과 등 쪽 갈비 rack이 있습니다. 여기서 맛없는 지방이나 근막을 제거하고 먹기 좋게 손질을 하면 어깨 쪽 갈비를 French shoulder rack 또는 shoulder rack, 그리고 등 쪽 갈비를 French rack이라고 합니다. 맛에는 큰 차이가 없지만 가격은 shoulder rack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 shoulder rack을 추천드립니다. 저도 당연히 shoulder rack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오늘 이 shoulder rack은 어떤 바베큐가 될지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장을 먼저 뜯어보겠습니다. Shoulder rack은 1번에서 4번까지 정령을 하기 때문에
1, 2, 3, 4 1, 2, 3, 4.
이렇게 같은 부위가 두 덩이 들어 있습니다. 먼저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양고기든 핏물 제거가 첫 번째입니다. 잡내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손질입니다. 뼈가 보이는 쪽을 깔끔하게 손질을 해줘야 요리가 완성이 됐을 때 완성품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뼈를 최대한 깔끔하게 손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뼈랑 연결된 뼈가 아닌 다른 뼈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. 이걸 제거를 해줘야 드실 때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기 싫은 지방이나 살도 같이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시즈닝입니다. 한 개는 오리지널로 소금 후추만 뿌리고 한 개는 바베큐 시즈닝을 만들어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 1, 후추 1, 설탕 1, 파프리카 가루 1, 그리고 하나는 소금, 후추. 바람이 너무 세게 붑니다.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발라주고. 자, 이제 고기는 준비가 끝났습니다. 바로 그릴 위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온도계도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물에 불린 사과나무 훈연칩입니다. 이제 뚜껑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는 미디움으로 심부온도 57도까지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. 레스팅 할 때 온도가 살짝 오르기 때문에 60도로 미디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릴 온도 180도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, 그러면 저는 1시간 뒤에 뵙겠습니다. 생각보다 조금 빠르게 한 50분 만에 57도가 넘었습니다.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온도계를 뽑아주고 아주 맛있게 잘 익은 것 같습니다. 꺼내서 10분 정도 레스팅 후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양고기 shoulder rack 바베큐가 완성이 됐습니다. 먼저 먹기 좋게 잘라주겠습니다. 미디움에서 조금 더 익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먼저 아무것도 찍지 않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 중간에 요 힘줄 같은 게 있긴 한데 나머지는 정말 부드럽습니다. 힘줄을 잘라내고 약간 싱겁긴 한데 싱거운 만큼 또 고기 본연의 맛이 입안에 쫙 퍼지는 게, 제가 코끼리 고기랑 캥거루 고기는 못 먹어봤는데 제가 먹어본 고기 중에는 진짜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바베큐 시즈닝 발라서 구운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요 탱글탱글 말랑말랑 말랑말랑. 와, 시즈닝 발린 쪽은 와 진짜 맛있습니다. 이번에는 요거는 베트남 고춧가루 쯔란 양꼬치 시즈닝 이렇게 섞어서 듬뿍 발라가지고 와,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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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꼬치 시즈닝 양고기하고 진짜 잘 어울립니다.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상 줘야 됩니다. 상. 원래 살짝 느끼할 때 와사비를 찾는데 양고기는 전혀 느끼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와사비 빠지면 섭섭하니까 와사비 딱 발라서. 와, 이 맛입니다. 이 맛. 와. 365일 다이어트 중이니까 제로 콜라. 아, 잘 먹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양갈비 숄더렉 바베큐를 만들고 먹어봤습니다. 최근에 소고기, 돼지고기만 먹다가 오랜만에 또 양고기를 먹으니까 더 특별하고 더 맛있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 양고기는 시중에 판매하는 곳이 적어서 구매하기가 좀 불편하긴 한데 소고기, 돼지고기 말고 가끔 양고기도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강풍주의보가 발령된 줄도 모르고 촬영하느라 고생을 좀 했는데 무사히 잘 끝나서 정말 다행입니다. <laughs> 바베큐맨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바베큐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